아, 지금 보신 차량은 아, 폭스바겐 차량입니다. 아테온 이 점 영 엘레강스 어, 프레스티지 모델이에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등록한 차량으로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삼천구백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전혀 없는, 어, 완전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쭉 보시면은 외관도, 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기스도 하나도 없고 관리가 아주 잘된, 어, 아테온 차량입니다. 한때는 인기가 너무 많았었죠. 어, 차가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어, 외관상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깨끗하고, 어, 차 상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온 차량입니다. 자, 한번 쭉 보시면은 차 상태 너무 좋아요. 휠은 기스가 군데군데 있는데, 어, 외관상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차량을, 어, 구매를 염두하고 계셨으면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내 상태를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토 트렁크가 되어 있으니까, 아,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트럭 뒷좌석 트렁크는 너무너무, 어, 넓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문을 닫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는 잘 작동이 됩니다. 그럼 뒷좌석으로 이동 한번 보게, 이동하겠습니다. 뒷좌석은, 어, 어, 너무 깨끗합니다. 어, 아직 비닐이도 아직 탈거도 안 돼 있고, 어, 뒷좌석 시트 너무너무 좋아요. 아, 여기는 이제 뭐 카시트 같은 게 장착이 돼 있어서 좀 눌림 현상이 있는데, 이건 좀 있으면은 다시 다 복원될 것으로 봅니다. 차 상태 너무 좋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이 차는 물론 디젤 차량입니다. 그거 염두에 두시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앞좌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조수석에서 본, 음, 운전석 상태인데, 아, 시트 같은 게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네요. 뭐 좋다는 말로만, 말밖에 안 나옵니다. 차 상태 very good이에요. 너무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상태 좋아요. 그럼 운전석에 앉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라이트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이쪽에 에, 있고요. 이제 주행거리는 아, 이제 몇 킬로인가요? 주행거리가 안 보이네요. 여기가 이제 스마트 크루즈 차간거리 같은 거 조절할 수 있고 오디오 볼륨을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네요. 여기는 뭘까요? 그럼 여기도 어, 저도 잘 조작 스위치를 몰라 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여기 내비게이션 작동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 그리고 열선하고 통풍 조작할 수 있어요. 조수석 열선 통풍도 여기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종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래 보시면은 쭉 보세요. 저도 이거 잘 외제차는 어떻게 조절하는지를 잘 몰라 가지고 오토 홀드랑 다 들어있고, 그리고 어, 블랙박스가 장착이 돼 있어요. 블랙박스 보이신가? 블랙박스 있고, 그 다음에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네요. 일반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쭉 보시면. 그리고 조작하시는 것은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깜빡이는 잘 작동을 하고. 자, 그러면은 타이어하고 엔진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는 충분히 주행하실 수 있고, 엔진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주행거리가 오만 삼천이니까 아직 뭐 새 차나 다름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라벨도 붙어 있고 밑에도 라벨이 붙어 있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전반적으로 쭉 살펴보면은 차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혹시라도 어, 아테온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차 좋은 상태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